혹부리 영감님. 혹부리 영감님이 한 고개를 넘고 두 고개를 넘어 깊은 산속으로 들어갔어요. 쓱싹 쓱싹 이 나무도 베고 쓱싹 쓱싹 저 나무도 베다가 그만 깜깜한 밤이 되고 말았어요. 혹부리 영감님이 어둡고 무서운 산속을 겨우겨우 빠져나오니 오두막 한 채가 보였어요. 그곳으로 들어갔더니
으하하하하하. 나는 도깨비다!
영감님의 두 다리가 덜덜덜덜덜덜 떨렸어요. 영감님의 길쭉한 혹도 달달달달달달 떨렸어요. 혹을 본 도깨비들이 너무너무 신기해서 방망이로 뚝 떼어갔답니다.